안녕하세요. 사유캘리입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자음과 모음을 쓸 때 잘 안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꿀팁을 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그러면 잘 안 되시는 부분들이 어떤 건지 먼저 말씀 좀 드려볼게요. 먼저 모음 같은 경우에 R을 쓴다고 가정했을 때 보통 이제 이렇게 쓰셨어요. 그런데 제가 쓰는 거 보면 이렇게 썼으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되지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선생님 어떻게 하면 요런 느낌의 획이 나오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시기도 하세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어려운 건 아닙니다. 결국은 필압에 관한 문제예요. 자, 한번 써볼게요. 펜을 꾹 눌렀다가 살짝 들어올립니다. 펜을 꾹 눌렀다가 살짝 들어올리기. 이렇게요. 잘 보이시나요? 펜을 옆면을 사용해서 꾹 눌렀다가 들어 올리면서 아래는 들어 올리고 위는 내버려 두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렇게 좀 다른 모양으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저한테도 문의 주시는 것이 뭐냐면 이중 모음 할 때 가령 뭐를 썼다, 뭔가 이상한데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서워 할 때 이렇게 쓰면 뭔가 이상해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 뭔가 이상해요. 조화롭지가 않아요 라고 저한테 말씀하시는데 이건 간단한 문제예요. 자, 써봅시다. 무서워 할 때 이렇게 썼잖아요. 그러면 요 부분과 요 부분이 비어 있잖아요. 그 부분에 넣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선두께 조절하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요 아랫부분에 이 어를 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더 쉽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질문 주시는 것들이 어떤 거냐면 리을에 관한 거예요. 이 리을이 참 쓰기가 <laughs> 힘들 때가 있어요. 특히 이제 제가 쓴 리을 중에 이런 리을은 어떻게 연결해서 써요? 라고 물어보세요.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부터 힘을 빼세요. 그리고 올라가면서 힘을 완전히 빼주시는 거예요. 살짝만 눌렀다가 이렇게 빨리 갔다가 여기서 힘을 빼서 위로, 이렇게 갔다가 힘을 빼서 위로, 이렇게. 이게 다양한 형태가 될 수 있어요. 그죠? 기역까지만 힘을 주고 나머지는 힘을 빼면서 끌어오면서 올려주시면 돼요. 어때요? 이해가 좀 되시나요? 그래서 특히 이제 리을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서 어떤 모양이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져요. 이렇게 얇게도 쓰고 기역 쓰고 으 쓰고 니은 이렇게 나누어서 쓰시는 게 훨씬 편하세요. 나중에 되면 뭐 이렇게 쓱 쓰면 되는데, 그죠? 이걸 이렇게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쓸 수도 있지만 지금은 배우시는 단계이기 때문에 잘 안 되시죠? 그러니까 기역 먼저 쓰고 으 쓰고 니은, 기역 쓰고 얇게 으 들어가고 그 옆으로 해서 니은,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이 또각체 말고 좀 더 자유로운 어떤 그런 글씨에서는 여러 가지 이런 리을의 형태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아직은 필압 조절이 잘 안 되는 상황에서는 너무 어렵거든요. 지금은 필압 조절을 한다 생각하시고 요런 글자에 좀 집중하셔서 힘을 줬다가 빼면서 들어올리기, 힘을 줬다가 빼면서 끝에 살짝 주고 들어올리기, 이것을 좀 연습해 보시면 이 리을은 아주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본 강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히읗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연결해서 쓰는 게 참 어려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쓰시고 멈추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육자 쓰고 멈춰서 요 끝에다가 붓을 세워서 얇게 육자를 쓰시면 뭐 아주 느낌이 똑같진 않지만 비슷하게 나오죠. 그래서 이게 좀 숙련이 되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연결해서 6, 연결해서 6. 그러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히읗이 되죠. 어떠세요? 어려우신가요? 이렇게 자음 모음에서는 이중으로 되어 있는 이런 아이들의 어떤 조화로움과 그리고 이렇게 좀 되게 자연스러운 맛이 있는 이런 자음들, 그리고 끝에 모음에 점을 어떻게 찍어줄 것이냐. 아는 이렇게, 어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아는 바깥으로, 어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획이 요런 어떤 꽃잎이 날리는 듯한 요 획이 잘만 쓰시면 아주 효과가 있더라고요. 요런 획은 이렇게 꽃잎이 좀 이렇게 꽃잎 같죠? 느낌이? 꽃잎 같은 이런 느낌들은 잘 활용하시면 문장 전체에서도 굉장히 조화롭게 보이지만 또 글씨 자체도 하나하나가 요런 디테일들이 모여져서 예쁜 디자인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써볼까요? 이렇게 하고 니은 쓰고 이런 식으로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글씨를 예쁘게 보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께 또 자음과 모음에 있어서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 힘을 주었다 빼는 필압에 주의하시면 아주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